내 인생에서 가장 슬펐던 날, 그 사람이 나를 이기적인 여자라 불렀다. 그리고 그 말이 맞다는 걸 깨닫기까지 나는 52년이 걸렸다. 그날도 특별하지 않은 점심시간이었다. 후배 은지와 카페에 앉았다. 우리는 15년을 함께 일했다. 15년. 점심도 같이 먹고 야근도 같이 하고 남편 투정도 함께 들어주던 사이였다. 그날 은지는 조용했다. 은지, 뭐해? 왜 안 먹어? 은지가 나를 봤다. 그 눈빛이 이상했다. 선배님, 저 좀 물어볼 게 있어도 돼요? 물론이지. 뭐? 선배님은 왜 자기가 어떨 때 사람들을 상처 주는지 모르세요? 나는 웃음이 나왔다. 황당함이었다. 내가 누굴 상처 줬어? 은지가 숟가락을 놨다. 저 요즘 진짜 힘들었어요. 근데 선배님은 저한테 한 번도 넌 어때? 괜찮아? 라고 물어본 적 없으셨어요. 항상 선배님 얘기, 선배님의 직장 스트레스, 선배님의 남편 불평만. 내가 말했다. 그런데 내가 항상 너를 챙겼잖아. 커피도 사주고 중요한 일에는. 은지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선배님, 그거 모두 선배님이 기분 좋을 때였어요. 선배님 기분 안 좋으면 무섭고, 선배님이 지치면 갑자기 저한테 토하고, 선배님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실망해 하셨어요. 저는 선배님의 거울이 되어야 했어요. 그 말이 끝나는 순간 내 안에 뭔가가 깨졌다. 그 이후로 나는 생각했다. 정말로 반복되는 게 있다는 걸. 15년 동안 만난 모든 여자 후배들이 같은 말을 했다는 것. 지금은 없지만 있었던 친구들도 마찬가지였다. 정말 좋은 사람인데 너무 자기 얘기만 해. 친하고 싶어서 연락했는데 뭔가 피곤해. 도와주려는 건 알겠는데 자존심이 상해. 나는 왜 항상 사람들과 싸웠을까? 혹은 싸우지 않으면 관계가 끝났을까? 그 주 토요일 나는 엄마에게 전화했다. 나이 78, 여전히 시골에 계신 우리 엄마. 엄마, 나야. 응, 뭐해? 뭔가 목소리가 이상한데. 나는 버틸 수 없었다. 은지의 말을 전했다. 침묵이 흘렀다. 엄마. 소연이는 어릴 때부터 그랬어. 자기 얘기만 자꾸 많아 했어. 오빠는 듣는 애였는데 넌 자꾸 내가, 내가 했어. 그래서 뭐? 그래서 사람들이 지친 거지. 그 말이 나를 무릎 꿇게 했다. 엄마는 맞았다. 나는 어릴 때부터 자기 얘기를 좋아하던 아이였다.
그리고 아버지는 늘 나를 들어주셨다. 우리 소연이는 똑똑하네. 제 말은 끝까지 들어야지. 아버지는 남자아이인 오빠보다 내게 더 관심을 가졌다. 내 학교 일, 내 친구 일, 내 성적. 모든 게 화제였다. 엄마는 그걸 본다고 해서 자주 한숨을 쉬곤 했다. 여자가 남자보다 학교를 더 잘 다니면 어쓸 거냐. 하지만 아버지는 내 말을 들었다. 늘 들었다. 그리고 나는 아버지와만 대화하기를 원했다. 엄마와는 말할 게 없었다. 엄마는 내 말을 듣지 않고 자기 할 일만 하고 있었으니까. 나는 엄마를 무시했다. 결혼했을 때도 마찬가지였다. 남편이 내 말을 들어줄 때가 좋았다. 그런데 남편이 자기 얘기를 할 때는 나는 딴 생각을 했다. 언제 내 얘기 들을 거야? 라며. 아이들도 마찬가지였다. 아들이 자기 학교 일을 말할 때 나는 반쯤 듣다가 그런데 엄마는 너희 나이 때 라며 내 얘기로 돌렸다. 딸이 친구 관계 고민을 할 때도 그랬다. 진심으로 들으려 했을지 모르지만 내 안에는 항상 이런 생각이 있었다. 이건 내 문제와 다를 게 없지. 내가 이미 겪었던 거야. 그러니까 내 경험을 말해주면 되겠네. 나는 남편을 통해 사랑받고 싶었다. 아이들을 통해 자랑받고 싶었다. 친구들을 통해 필요받고 싶었다. 그런데 정작 나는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나? 그해 겨울 나는 책을 읽었다. 이름은 통찰과 역설이라는 책이었다. 누군가 선물해준 책인데 나는 수년을 그냥 책장에만 놔두고 있었다. 은지의 말 이후로 나는 그 책을 집어들었다. 첫 페이지에 이런 문장이 있었다. 사람들과 부딪히는 이유는 지식 부족이 아니라 영혼의 질량이 미성숙하기 때문이다. 영혼이 약하면 낮은 에너지가 접근한다. 나는 멈췄다. 영혼의 질량. 이 말이 뭘 의미하는지 이상하게 정확하게 이해됐다. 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내 말을 듣는지만 확인했다. 나는 사람들의 행복을 기뻐하지 않았다. 내 행복이 먼저였다. 나는 사람들에게 진심을 주지 않았다. 대신 내 필요를 채워줄 사람들을 찾았다. 책을 계속 읽었다. 영혼의 질량이 높으면 타인을 빛나게 한다. 존경은 상대를 이롭게 했을 때 생긴다. 나는 울었다. 나는 누군가를 빛나게 한 적이 있나? 아니다. 나는 항상 자신이 빛나길 원했다. 그리고 내 주변의 모든 사람을 나의 조명으로 삼았다. 나는 자신에게 물었다. 이제 나는 몇 살인가? 52살이다. 그런데 내가 한 번이라도 누군가를 위해 산 적이 있나? 남편을 위해? 아니다. 남편이 내 꿈을 들어주기를 원했다. 아이들을 위해? 아니다.
그들이 내 기대를 충족시켜주기를 원했다. 직장에서? 아니다. 나는 승진을 원했고 인정을 원했다. 모든 것이 나에서 시작되고 나에서 끝난다. 그리고 이것이 영혼의 질이 낮다는 뜻인가? 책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40대까지는 개인의 삶을 사는 것이 맞다. 그것은 자신을 확립하는 시간이다. 하지만 50대부터는 달라진다. 50대부터는 공익과 사회를 위한 삶으로 전환해야 한다. 개인만을 위해 살면 에너지가 걷어진다. 공익을 위해 살면 자연이 힘을 준다. 나는 52살이다. 그런데 나는 여전히 개인의 삶을 살고 있다. 이제 나는 기억할 수 있었다. 모든 충돌의 순간들을 명확하게. 5년 전 대학 후배 지영이의 일. 나는 그녀의 우울증 얘기를 듣고도 내 우울증 얘기를 먼저 했다. 내가 참고 있는 것보다 훨씬 심해. 근데 나는 이렇게 강하잖아라며. 지영이는 그 이후로 연락하지 않았다. 3년 전 직장 친구 수진이의 일. 그녀가 결혼을 앞두고 고민이 있다고 했다. 나는 나도 결혼할 때 라고 시작해서 결국 내 신혼생활 얘기로 끝냈다. 수진이의 고민은 들은 척했지만 실제로는 듣지 않았다. 2년 전 엄마와의 갈등. 엄마가 무릎이 아프다고 했을 때 나는 허리도 아프고 목도 아파라며 대항했다. 마치 누가 더 고통스러운지를 경쟁하듯이. 심지어 작년에는 딸이 직장에서 왕따를 당했을 때 나는 내 때도 그랬어. 근데 나는 견뎌냈거든이라고 말했다. 딸이 원했던 건 공감이었는데 나는 자조자찬을 했다. 모든 순간에 나는 나였다. 엄마를 다시 생각했다. 내가 20대, 30대, 40대. 엄마는 몇 번을 내게 말씀하셨을까? 엄마가 이랬을 때 라고 나는 말했다. 딸, 엄마 말 들어줄래? 라고 엄마는 다정하게 시작하셨다. 그런데 나는 엄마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내 얘기를 시작했다. 엄마의 인생 경험은 무시하고 나의 문제만 중요했다. 엄마는 때로 한숨을 쉬셨다. 그건 한숨이 아니라 포기였다. 나중에 안다. 그 한숨의 의미를. 엄마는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다. 단지 내게 말 걸기를 포기하셨던 것뿐이다. 그래서 엄마는 시골에서 혼자 계신다. 그리고 나는 서울에서 혼자다. 나는 공부를 시작하기로 했다. 책을 다시 읽었다. 이번엔 한 문장씩 천천히. 그리고 깨달았다. 영혼의 질은 공부로만 높아진다. 공부란 책을 읽는 것만 아니었다. 나는 그제야 알았다.
공부란 관찰이었다. 나 자신을 관찰하고 사람들을 관찰하고 내가 어떻게 상처를 주고 있는지를 보는 것이었다. 나는 일상 속에서 나를 관찰하기 시작했다. 직장에서 후배가 말할 때 나는 그 말의 끝까지 듣기로 했다. 내 말을 삽입하지 않고. 엄마와 전화할 때 나는 먼저 엄마는 요즘 어때? 라고 물었다. 남편이 자기 일을 얘기할 때 나는 그래, 계속 말해라고 했다. 그러자 뭔가 변했다. 3개월 후 나는 은지를 다시 만났다. 이번엔 내가 먼저 제안했다. 은지, 미안해. 점심시간 좀 있어? 우리는 같은 카페에 앉았다. 이번엔 나는 묻기로 결심했다. 요즘 어때? 정말로. 은지의 눈이 반짝였다. 놀라움이 있었다. 의심도. 선배님이 먼저 물어보세요? 나는 웃음이 나왔다. 안타까운 웃음이었다. 은지, 미안해. 나는 그동안 너의 말을 들은 척만 했어. 실제로는 내 얘기만 하고 싶었어. 은지가 말했다. 선배님, 저는 그냥 선배님이 저를 봐주면 좋겠었어요. 그 말이 칼처럼 내 가슴을 찔렀다. 나는 은지의 얼굴을 제대로 봤다. 그리고 들었다. 그녀의 실직, 그녀의 우울증, 그녀의 엄마와의 갈등, 그녀가 얼마나 혼자라고 느꼈는지. 이번엔 내가 내 얘기를 하지 않았다. 대신 나는 했다. 그거 정말 힘들겠네. 그 한마디가 은지를 울렸다. 나는 엄마의 집에 갔다. 오랜만이었다. 정말 오랜만이었다. 내가 바빴으니까. 내 일이 있었으니까. 엄마는 현관에 나오셨다. 나이가 들으셨다. 내가 본 기억의 엄마가 아니었다. 소연이. 엄마. 나는 엄마를 안았다. 미안해, 엄마. 엄마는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냥 안아주셨다. 그 저녁 나는 엄마의 말을 들었다. 엄마의 어린 시절, 엄마의 결혼, 엄마의 외로움, 엄마가 아버지를 잃었을 때의 슬픔, 엄마가 나를 기를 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나는 한 번도 엄마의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없었다. 왜냐하면 나는 항상 내 얘기를 하고 있었으니까. 그 밤 나는 엄마의 방에서 밤을 새웠다. 엄마의 손을 잡고 내 딸이 이렇게 해주길 원했던 손을. 이제 나는 알았다. 지난 52년을 돌아보니 나는 개인의 삶을 살고 있었다. 스스로는 남을 위해 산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그들이 나를 어떻게 봐주는지를 기준으로 살았다. 남편이 내 말을 들어주나? 아이들이 내 말을 들어주나? 친구들이 내 말을 들어주나? 모든 게 내였다. 그리고 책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50대부터는 공익의 삶을 살아야 한다.
타인을 빛나게 할 때 비로소 존경받는다. 공익을 위해 살면 하늘이 힘을 주고 개인만을 위해 살면 에너지가 걷어진다. 나는 이제 52살이다. 나는 아직도 개인의 삶을 산다고 해도 늦지 않았다. 나는 이제부터 타인을 빛나게 하자. 작은 것부터 시작했다. 직장에서 후배들의 말을 들었다. 정말로 들었다. 그러자 후배들이 나를 신뢰하기 시작했다. 내가 지식을 나눌 때가 아니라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일 때, 엄마에게 전화할 때 나는 먼저 물었다. 그러자 엄마의 목소리가 밝아졌다. 남편에게 오늘 어땠어? 라고 묻고 말을 끝까지 들었다. 그러니 남편도 내 말을 더 잘 들어주기 시작했다. 딸이 고민이 있을 때 나는 내 경험을 먼저 말하지 않았다. 대신 묻고 들었다. 그러니 딸이 나한테 더 많은 것을 터놨다. 아들은 내게 엄마 요즘 많이 바뀌었어 라고 말했다. 어떻게? 훨씬 편해. 더 나아가 나는 무언가를 시작했다. 직장을 정년 앞두고 변경했다. 아이들을 위한 멘토링 프로그램에 들어갔다. 나의 경험과 지식이 아니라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이 자신의 길을 찾도록 돕는 일. 처음엔 어색했다. 내가 이렇게 침묵할 수 있다니. 하지만 점차 뭔가 달라지는 걸 느꼈다. 내 에너지가 고갈되지 않고 있었다. 오히려 채워지고 있었다. 아이들이 멘토님 감사합니다라고 말할 때 그것은 내가 좋은 조언을 했기 때문이 아니었다. 내가 그들을 봤기 때문이었다. 나는 사회의 어머니가 되어가고 있었다. 책에서 읽었던 말이 이제 이해됐다. 공익을 위해 살면 하늘이 힘을 준다. 그 힘이 뭔지 이제 알았다. 그것은 외부에서 오는 힘이 아니라 내 영혼이 높아지면서 생기는 힘이었다. 나는 이제 이해한다. 영혼의 질이란 학위나 경력이 아니다. 사람들이 나의 성공 여부가 아니다. 영혼의 질이란 타인의 말을 끝까지 들을 수 있는 능력이다. 타인을 자신의 거울로 보지 않는 것이다. 타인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뻐할 수 있는 능력이다. 내가 52년 동안 하지 못했던 것들이다. 그리고 이제 시작했다. 책에는 이런 구절도 있었다. 영혼의 질량이 높으면 낮은 에너지가 접근하지 못한다. 부정은 미접근성으로 막힌다. 그동안 내가 자꾸 사람들과 부딪혔던 이유는 내 영혼의 질량이 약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타인을 통제하려 했다. 나는 타인을 판단하려 했다. 나는 타인에게 집착했다. 그것이 낮은 에너지였다. 이제 내가 타인을 기쁨으로 봐주면 나는 더 이상 부딪히지 않는다. 타인이 내게 다르게 반응한다.
마치 내가 다른 사람인 것처럼. 하지만 나는 내가 아니라 그들이 바뀐 걸 안다. 아니다. 나도 바뀌었다. 정확히는 내 영혼이 높아졌다. 나는 이제 안다. 사람들이 내게 준 상처는 사실 마음의 상처가 아니었다. 그것은 내 영혼의 손상이었다. 은지가 당신은 자기 얘기만 해요라고 말했을 때 그것은 상처가 아니라 깨어남이었다. 엄마가 넌 자꾸 내가 내가 했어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것은 책망이 아니라 사랑이었다. 나는 지금까지 그 말들을 상처로 받아들이고 있었다. 내 자존감이 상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실제로는 나의 영혼이 손상되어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그들의 말은 그 손상을 가리키고 있었다. 진정한 성숙이란 이 차이를 아는 것이다. 상처는 방어하고 싶은 욕구를 일으킨다. 하지만 영혼의 손상을 아는 것은 변하고 싶은 욕구를 일으킨다. 나는 이제 변하고 싶다. 요즘 딸은 20살이다. 얼마 전 딸이 친구와 싸웠다고 했다. 친구가 자기 말을 들어주지 않는다며. 나는 예전처럼 넌 너무 예민해. 그런 애들은 걸러야지라고 말하지 않았다. 대신 나는 앉았다. 딸, 너는 그 친구의 말을 들어봤어? 뭐? 너도 자신의 말을 들어달라고 했는데 그 친구는 어때? 딸이 생각했다. 나만 말했어. 그래. 그럼 친구도 같은 기분이겠지. 말을 들어달라는. 엄마, 그건 친구가 먼저 무시했잖아. 그런데 우리는 남의 무시에 우리도 무시로 응하면 안 돼. 친구는 힘들 때 함께 대화하고 나누는 거야. 딸이 나를 봤다. 엄마, 언제부터 이렇게 말이 좋아져? 나는 웃었다. 엄마가 공부했어, 딸. 나는 이제 정의할 수 있다. 진정한 성숙이란 뭔가? 그것은 희생의 종결과 자존의 회복이다. 내가 지난 52년을 하지 못했던 것들이다. 희생의 종결이란 나를 포기하는 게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다. 나는 지난 52년 나를 포기하고 타인을 위해 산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실제로는 타인을 위해 나를 통제했다. 내 필요를 채우기 위해 타인을 이용했다. 이제 내가 아는 희생의 종결은 타인에게 집착하는 것을 멈추는 것이다. 그리고 자존의 회복이란 나를 존중하는 것이다. 나는 내 시간을 내 것으로 쓸 것이다. 내 에너지를 소중히 할 것이다. 내 말도 들어보겠지만 나 자신의 목소리도 무시하지 않겠다. 하지만 동시에 나는 타인도 존중할 것이다.
그들의 시간, 그들의 에너지, 그들의 목소리를. 이것이 균형이다. 이것이 성숙이다. 시골 엄마의 집에서 며칠을 묵었다. 저녁이 될 때마다 나는 엄마와 앉았다. 식탁에서 엄마가 말씀하신다. 내가 어릴 때 일, 아버지 일, 엄마의 꿈, 엄마가 못한 것들. 나는 듣는다. 가끔 내 얘기를 해달라고 묻는다. 하지만 주로 나는 묻는다. 엄마, 그건 어떻게 됐어? 그 다음엔? 엄마의 눈이 밝아진다. 한 번도 본 적 없는 눈빛이다. 아, 이것이 엄마가 원했던 것이구나. 내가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효도는 엄마의 말을 끝까지 듣는 것이구나. 그 저녁 엄마가 말씀하신다. 소연이, 난 이제 죽어도 괜찮겠다. 내 가슴이 철렁했다. 엄마, 뭐 그런 말을. 아니, 그게 아니라. 넌 이제 내 말을 듣는구나. 이제야 내 딸로 느껴진다는 거지. 나는 엄마를 안았다. 그리고 울었다. 55살에 회사를 나왔다. 정년보다 3년 일찍. 직장 동료들이 송별식을 해주었다. 많은 사람들이 왔다. 후배들, 팀원들, 부서장들. 그들이 한 말이 재미있었다. 선배님은 언제부터 이렇게 달라졌어요? 선배님이 이제야 우리 진짜 모습을 아는 것 같아요. 선배님과 있으면 편해요. 내가 지난 20년간 듣지 못했던 말들이다. 왜냐하면 내가 그들을 보지 못했으니까. 이제 나는 볼 수 있다. 그들을. 그리고 그 다음은 무엇인가? 나는 이제 사회의 어머니로 살 것이다. 이제 나는 청소년 멘토링 센터에서 일한다. 급여는 훨씬 작지만 내 영혼이 요구하는 일을 한다. 아이들의 말을 듣는다. 그들의 꿈을 듣고, 그들의 두려움을 듣고, 그들의 분노를 듣는다. 나는 내 경험을 먼저 말하지 않는다. 내가 할 일은 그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찾도록 돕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변한다. 처음엔 어둡던 눈이 조금씩 밝아진다. 그리고 그것을 보면 내 에너지가 채워진다. 이것이 하늘이 주는 힘인가 보다. 공익을 위해 살면 더 이상 에너지가 고갈되지 않는다. 나는 더 이상 지난 52년을 후회하지 않는다. 그 세월이 없었다면 내가 이렇게 변할 수 없었을 것이니까. 그 시간들에서 나는 배웠다. 타인의 말을 듣지 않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영혼의 질량이 약하면 얼마나 많은 사람과 부딪히는지, 내 필요만 채우려 하면 얼마나 많이 고갈되는지 모두 필요한 배움이었다.
그리고 나는 이제 안다. 그 고통과 혼란과 상처들이 사실은 내 영혼을 깨우기 위한 신호였다는 것을, 내가 변해야 한다는 신호였다는 것을. 엄마, 나 알았어. 뭘? 엄마가 왜 그렇게 변했는지, 엄마가 뭘 배웠는지. 그래. 응. 엄마는 이제 나를 봐. 정말로. 나는 딸의 손을 잡았다. 그래, 딸. 엄마가 미안해. 이제야 너를 제대로 보게 됐어. 딸이 말했다. 엄마, 고마워. 엄마 덕분에 나도 배웠어. 사람을 어떻게 봐줘야 하는지. 내가 딸에게 해준 최고의 선물은 결국 이것이었다. 내가 변한 모습 그 자체였다. 이제 나는 엄마라고 불린다. 청소년 센터에서 나를 엄마라고 부르는 아이들이 있다. 그 호칭을 들을 때마다 내 가슴이 뜨거워진다. 나는 이제 사회의 어머니가 되고 싶다. 아이들의 말을 들어주고 그들의 꿈을 응원하고 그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찾도록 돕는 어머니. 내가 엄마로부터 받지 못했던 것을 나는 다른 아이들에게 줄 것이다. 이것이 내 선택이다. 이것이 내 삶의 두 번째 부다. 지금 나는 55살이다. 내 영혼은 52살에서 이제 겨우 15살 정도가 되었다고 생각한다. 아직 많이 배워야 한다. 아직 많이 실수할 것이다. 하지만 이제 나는 그 실수를 영혼의 손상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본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변화는 이것이다. 나는 더 이상 타인에게 내 존재가 달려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나는 내 존재 자체가 귀하다고 믿는다. 그리고 동시에 타인의 존재도 귀하다고 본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가능하다는 걸 이제야 알았다. 책에서 읽었던 말을 이제 이해한다. 공익을 위해 살면 하늘이 힘을 준다. 그 힘이 뭔지 이제 안다. 그것은 외부에서 오는 기적이 아니다. 그것은 내 영혼의 질량이 높아질 때 생기는 힘이다. 내가 타인을 진심으로 봐줄 때 타인도 나를 변하게 본다. 내가 타인의 목소리를 들을 때 타인도 나를 듣는다. 내가 사회를 생각할 때 사회도 나를 품는다. 이것이 순환이다. 이것이 하늘의 법칙이다. 개인만을 위해 살면 에너지는 고갈된다. 왜냐하면 개인의 욕구는 끝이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공익을 위해 살면 에너지가 채워진다. 왜냐하면 공익은 모두와 나누기 때문이다. 나는 이제 말할 수 있다. 나는 더 이상 누군가가 아니다. 더 이상 누군가의 아내가 아니고 누군가의 어머니가 아니고 누군가의 후배가 아니다. 내가 이 모든 역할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먼저 내가 나 자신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나는 내 자신을 존중한다. 나의 시간, 나의 에너지, 나의 목소리를. 하지만 동시에 나는 타인도 본다. 타인의 존재 그 자체를 본다. 더 이상 나의 거울로서가 아니라 나와 동등한 한 인간으로서. 이것이 나에게 일어난 변화다. 52년의 어둠 속에서 나는 깨어났다. 그리고 깨어남은 계속된다. 매일 아침 나는 일찍 일어난다. 센터에 가기 전에 공원을 산책한다. 일출을 본다. 그 빛이 어두움을 밀어내는 모습을 본다. 내 인생도 그렇다고 생각한다. 52년의 어둠 속에서 이제 나는 한 줄기의 빛이 들어오는 걸 느낀다. 그 빛은 날마다 조금씩 더 밝아진다. 나는 그 빛 속에서 살아간다. 이제 나는 말한다. 내 이름으로, 내 목소리로. 나는 박나영이다. 누군가의 아내도 누군가의 어머니도 아닌 박나영이다. 나는 52년을 개인의 삶으로 살았다. 남은 인생, 나는 공익의 삶으로 살겠다. 나는 이제 타인을 본다. 진정으로. 나는 이제 타인의 목소리를 든다. 온전히. 나는 이제 나 자신을 존중한다. 그리고 동시에 타인도 존중한다. 나는 이제 사회의 어머니가 된다. 내 영혼의 질량이 높아질수록 사람들과의 부딪힘은 사라진다. 그 자리에 이해가 생기고 사랑이 생기고 평온이 생긴다. 이제 나는 나 자신으로 산다. 나만의 이름으로, 나만의 목소리로, 나만의 길을 걸어간다. 그것이 자유다. 그것이 성숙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